여러분 반갑습니다. 연휴 잘 보내고 계십니까? 오늘도 함께 큐티하면서 영혼의 힘을 얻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돌아보면 모든 것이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룻기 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각자 계신 자리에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살몬은 보아스를 낳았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새를 낳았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아멘. 자, 오늘의 본문인 룻기 이야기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모압 여인이던 룻은 모압으로 이주했던 이스라엘 사람 나오미의 며느리가 됩니다. 얼마 뒤 룻은 남편을 잃습니다. 그리고 나오미와 함께 유대 땅 베들레헴으로 갑니다. 룻은 이삭 줍기를 나갔다가 우연히 밭의 주인인 보아스를 만나는데 알고 보니 보아스는 나오미의 친척이자 노총각이었습니다. 보아스가 룻과 결혼한다면 나오미로서는 땅을 지키고 생계를 보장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나오미는 룻에게 이렇게 지시합니다. 보아스에게 바로 프로포즈를 하라고 말이죠. 룻이 보아스에게 프로포즈를 합니다. 그런데 그 프로포즈를 보아스가 받아들입니다. 그리고는 곧바로 필요한 법적인 부분을 해결하죠. 드디어 룻과 보아스가 모두의 축복 속에서 결혼합니다. 그리고 오벳이라는 아들이 태어나면서 모든 이야기가 끝이 납니다. 사실 이 이야기를 보면 이방 여인이 유대인 사회에 들어올 때에 굉장히 축복과 환영을 받았다는 이야기, 그리고 특별히 이방 여인이 유대인 남자와 결혼했다는 것 이야기 외에는 특별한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왜 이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일까요? 성경이 이 룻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려는 진짜 교훈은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안에 들어있습니다. 오벳의 손자가 바로 그 유명한 다윗이라는 그런 족보의 이야기. 이 오벳에서 다윗까지 족보가 이어지는 그 과정이 어디서부터 시작이 됐죠? 나오미와 룻이 만났던 불행에서 시작이 됐고 룻과 보아스가 우연히 만났던 데서 시작이 됐죠. 다시 말해서 나오미와 룻이 만났던 불행, 룻과 보아스가 우연히 만났던 것, 그때는 왜 이런 일을 만났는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사건도 결국 멀리서 돌아보니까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큰 계획 안에 있었다는 것을 룻기는 보여주고 싶었던 겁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나는지 이해할 수 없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갑작스런 질병이나 또는 갑작스런 사고 혹은 재해, 생각지도 않은 우연한 만남. 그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을 또는 세상을 혹은 내 자신을 원망하곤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의하면 하나는 확실합니다. 우리가 원했던 일이든 원치 않았던 일이든 돌아보면 모든 것이 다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벌어졌던 일이었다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당장은 무슨 일을 만나든지 결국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는 이 질문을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고 싶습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이해할 수 없는 일을 만나셨다면 먼저 감정을 내려놓고 차분하게 정리해보기를 원합니다. 그런 다음에 그 모든 일을 통해서 우리를 궁극적으로 구원으로 인도하실 하나님의 큰 계획, 그 계획을 신뢰하는 우리의 고백과 기도를 한번 짧게나마 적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쉬운 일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엔 하나님을 원망하는 그런 감정이 너무너무 많이 올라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다 질문을 하나를 더 던져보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원망스러울 때 우리는 어떤 일을 해야 될까요? 초원의 도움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자, 초원이 추천하는 말씀을 한번 볼까요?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서로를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하나님이 원망스러울 때 제일 먼저 어떤 일을 해야 될까요? 서로 친절하게 하는 거, 불쌍히 여기는 거, 서로 용서하는 거. 누구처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러셨던 것처럼. 쉽게 얘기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마음으로 서로를 향하여, 이웃을 향하여, 가까운 사람을 향하여 정말로 젠틀하게, 매너 있게 그들에게 선대하라는 그런 의미로 저는 받아들이고 싶습니다. 저는 나오미와 룻에게서도 이런 모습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오미와 룻이 처했던 상황을 보면은 정말로 절망스럽고 원망스러운 상황이 분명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잘했던 거는, 특별히 룻이 잘했던 거는 원망스러울 때도 자신들이 해야 할 일을 했다는 겁니다. 살기 위해 애를 썼던 점, 무엇보다 이웃들에게 잘한 것이 정말 이, 이들이 잘한 일이었죠. 보아스가 룻에 대해서 마음을 품었던 것도 가장 결정적인 것은 룻의 선한 성품에 대한 소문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에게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왔을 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두 가지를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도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는 것, 그리고 오늘 우리의 이웃, 가까운 사람에게 정말 진틀하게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는 것. 어쩌면 우리에게 이런 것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하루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정말로 하나님 앞에 열심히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문을 읽고 큐티를 마치려고 합니다. 각자 계신 자리에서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시작! 내 인생이 이해되지 않을 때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사는 것이 맞나 싶을 때에도 한순간 한순간 마음을 지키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저희를 사랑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큰 계획을 신뢰하며 담대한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